안녕하세요, 양매매윤입니다. 양매매윤 채널의 종목 발굴팀 베타 버전이 지금 운영되고 있고요. 그 멤버들의 베스트 관심주를 알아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피플바이오, 연우, 그리고 지엔원에너지 이렇게 세 종목이 관심주로 올라와 있고요. 양매매윤 채널은 지금 3분봉 단타매매가 1호방, 2호방이 운영이 되고 있고, 스윙 트레이딩 공부방이 있으며, 그리고 양매매 기법 공부방이 각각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메일로 보내주시면 제가 입장 코드를 보내드립니다. 스윙 트레이딩 종목 발굴팀은 현재 베타 버전으로 이제 막 운영을 시작했고요. 한 달 정도 진행할 예정입니다. 진행해봐서 그 성과 검증을 통해서 이후에 추가 진행 방향을 검증해 볼 생각으로 현재 운영되고 있습니다. 종목 발굴팀이 하게 되는 분야는 5가지 패턴 플러스 거래량의 매매 기법을 기반으로 스윙 트레이딩을 공부하며 나아가 기법적인 부분에 미흡한 부분을 보완하고, 향후에는 베타 버전 기간을 지나서 본격적으로 활동이 진행이 된다면 개인 종목 연구 및 매매에 활용이 되며 또 공통의 매매 일지를 작성하게 됩니다. 스윙 트레이딩 공부방에 매일 종가 베팅, 종가 매수 할 수 있는 종목을 공개를 해주고요. 물론 종목 소개의 목적은 매매를 위한 종목보다는 그 관심 종목입니다. 그리고 주 2회 정기 관심 종목 브리핑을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향후 종목 발굴팀의 능력을 검증하기 위해서 일정 기간 종목 소개와 연관된 영상들을 준비할 예정이고요. 베타 버전 기간 동안에 저희 양매매윤 채널의 구독자 및 우리 가족분들의 많은 성원과 그 기대를 받고 <laughs> 한번 잘 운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그 멤버들의 개인 신상은 공개가 되어 있지 않고요. 본인들 열심히 지금 종목 발굴도 하고 개인별로 매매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스윙 트레이딩 공부방을 오픈하면서 병행 프로젝트로 종목 발굴팀을 같이 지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사유는 스윙 단타 매매 같은 경우는 사실 우리 그 5가지 패턴 플러스 거래량의 매매 기법을 가지고 실시간 종목 조회 순위 상위와 1분 10억 검색기를 통해서 충분히 종목이 제공되고 있으며, 우리 단타 공부방 1호방, 2호방에 있는 가족분들이 충분히 매매하는데 원활하게 종목 제공이 되고 있고, 그리고 종목 타점 잡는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스윙 트레이딩 공부방은 스윙 트레이딩 자체가 다양한 매매 기법들이 있고, 그리고 다양한 매매 기법들이 스윙 트레이딩 공부방 안에서 공식적으로 긍정적인 경쟁을 통해서 살아남는 기법이 우리 스윙 트레이딩 공부방의 매매 기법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5가지 패턴 플러스 거래량의 매매 기법이 스윙 트레이딩에 접목될 수 있다는 전제 조건을 가지고 현재 종목 발굴팀이 운영이 되고 있고요. 오늘은 5가지 패턴 플러스 거래량의 매매 기법이라기보다는 현재 우리 그 비밀 멤버로 참여하고 있는 우리 종발팀, 종목 발굴팀의 멤버들에게 제가 미션을 드렸어요. 현재 기준으로 본인의 스타일에 맞는, 본인의 <laughs> 그 종목 그 연구의 그 패턴이나 스타일에 맞는 베스트 종목, 관심 종목을 하나씩 그 추천을 해봐라. 그래서 그 종목들에 대해서 사실 개인별로 어떤 그 매매 기법이나 스윙 트레이딩 자체를 그 운영하는 방식도 좀 다르기 때문에 당연히 그 관심 종목도 다릅니다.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아, 이런 종목들을 가지고 관심 종목으로 현재 판단하고 있구나라고 하는 그런 간단히 그 알아보는 시간으로 준비했고요. 구체적으로 매매를 진행하기보다는 이런 관심 종목들이 우리 종발팀 연구위원들이, 연구 멤버들이 이런 종목에 관심을 갖고 있구나라고 하는 그런 차원에서 영상을 봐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네, 먼저 피플바이오라고 하는 종목이고요. 이 종목은 현재 제가 기사를 한번 찾아보니까 그 치매 및 알츠하이머 치료제 관련된 바이오주입니다. 바이오주고 현재 일봉상으로 보면 그 저점으로부터 좀 완만하게 많이 올라오긴 올라왔어요. 올라오긴 올라왔고 저점을 높여가고 있고 고점도 높여가고 있어요. 네, 추세가 만들어지긴 했습니다. 추세가 만들어진 상황에서 지금 이평선상으로는 그 5이평이 지금 12평을 만나러 가는 음봉 살짝 횡보 구간 나오고 있고요. 횡보 구간 나오고 있고, 여기서 가격대를 지켜준다면 대략 한 14,500원 가격대를 지켜주면서 이렇게 지금 그 12평이 22평 위에서 추세로 이어지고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추세만 이어간다면 지금 일단 한번 직전 거래일에 거래량 거래대금은 한번 들어왔죠. 네, 이렇게 본다면 이 추세를 이어주는 측면으로 본다면 그 관심을 갖고 지켜볼 만한 종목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우리 <laughs> 한 멤버께서 바이오주 중에서 치매 관련된 종목을 하나 선정을 해서 같이 지켜봤습니다. 네, 다음 종목은 연우라고 하는 종목인데요.
연우는 그 화장품주예요. 화장품주고 현재 차트상으로 보면 이렇게 보이시죠? 지금 여기 오늘 거래량이 이게 지금 이거는 전형적으로 패턴 분석이 가능해요. 5이평 S 패턴 <laughs> 그 5가지 패턴 플러스 거래량의 매매 기법을 본다면 지금 5이평이 네, 여기 12평 데드 크로스 내고 지나서 22평 터치하는 이 부분에서 지금 거래량이 한번 실렸죠. 일단은 거래량이 한번 실렸고 이 패턴으로 진행이 된다면 네, 22평 터치 패턴이 진행이 됩니다. 22평 터치 패턴이 진행되고 거래량 실린 이후에 네, 여기서 이 자체로 여기가 이제 상한선을 벗어나면 상한선 패턴으로 22평 터치 패턴을 지나서 여기에 1차 상한선 패턴이 있었고요. 여기서 22평 터치 패턴을 지나서 여기서 거래량 싣고 거래량이 좀 들어와 줘야 되겠죠. 한번 조정이 좀 들어오더라도 조정이 들어온다면 지금 가격대로는 대략 한 19,100원대를 이탈하지 않고 이 가격대를 지켜주면서 이렇게 실어 올려준다면 네, 22평 터치 패턴이 진행될 가능성이 있는 네, 그런 종목을 내 관심 종목으로 선정을 해줬습니다. 다음 종목이 좀 독특한 종목인데요. 지엔원에너지라고 하는 종목이고, 요거는 우리가 그 스윙 트레이딩 기법 중에 하나가 envelope 그 선을 네, 요거 <laughs> 이 지금 네, 이 지지선 그 envelope를 이탈했다가 지금 완벽하게 지금 추세적으로는 보면 그 추세 하락에서 지금 살짝 돌리긴 했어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해서 살짝 지금 돌린 모습은 나오는데 이 부분이 이 envelope에 한번 터치하고 지금 양봉으로 올라섰죠. 5이평이 지금 12평 위로 올라서는 모습이 좀 지켜주고요. 최소한 이 지지선 라인을 좀 지켜줘야 돼요. 3650원 이 지지 라인을 좀 지켜주면서 거래량이 좀 이렇게 실어준다면 네, 이 종목은 향후에 여기서 추세적인 방향성만 돌린다면 네, 조금 더 추가적인 상승이 네, 충분히 가능하고요. 지엔원 에너지는 그 신재생 에너지 사업 및 네, 지열 냉난방 시스템과 연료전지 사업에 설계 및 시공을 하는 네, 신재생 에너지 관련주입니다. 요렇게 지금 세 종목이 네, 출연이 됐어요. 우리 종목 발굴팀의 그 비밀 멤버들이 각각이 그 현재 기준으로 본인의 관점에 맞는 네, 베스트 관심 종목을 네, 추천해 줬습니다. 향후에 종목 발굴팀은 그 한 달 기간의 베타 버전 기간을 통해서 꾸준하고 지속적으로 종가 베팅 종목을 그 관심 종목으로 제공을 하고, 그리고 스윙 트레이딩 종목들을 제공하는 기간에서 종목 발굴팀의 본연의 목적에 맞게 성과가 이루어지는지를 현재 베타 버전 기간에 검증해 보려고 합니다. 네, 그 검증을 거쳐서 충분한 성과가 검증이 된다면 본격적으로 우리 스윙 트레이딩 공부방에 종목을 제공해주고 그리고 관심 종목을 함께 공유하는 그런 프로젝트로 진행하려고 합니다. 양매매윤 채널의 구독자 및 우리 그 스윙 트레이드 공부방 우리 가족분들의 많은 성원과 힘찬 격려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양매매윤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